지구 집주 하얀 건 종이 까만 건 물자 하품만 나오네. 천자문은 너무 재미없어. 어려워. 지루해. 졸려. 배고파. 배고파? 배고프면 아침엔 꿀떡, 점심에는 시루떡, 저녁에는 팥떡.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불룩 나왔네. 방귀 푹.
형들! 어째 이리를 떠드는고? 자, 오늘의 사자성어를 배워볼 것이야. 오늘의 사자성어는 수, 조, 지, 애. 이 말은 형제간의 우애가 아주 깊을 때 쓰는 말이지. 형제끼리는 손과 발처럼 찰떡같이 아껴야 한다. 알겠는가? 형제끼리 어떻게 아껴야 한다고?
찰떡같이.
형제끼리 싸우고 다투면
싸우고 다투면
어우, 호랑이가 잡아가지.
에이, 호랑이가 어딨어요?
어허, 해님, 달님, 별님 이야기 못 들어봤구먼.
해님, 달님, 별님 이야기?
자, 그럼 이제부터 내 얘기 잘 들어보거라. 옛날 옛날 먼 옛날
옛날 옛날 먼 옛날
찰떡같이 사이좋은
삼남매가 살았네.
해님,
달님, 별님, 해님, 달님, 별님 사이좋은 남매가 살았네. 찰떡같이 사이좋은 남매가 살았네.
얼쑤.
얘들아! 엄마!
오늘도 또 장터에 나가세요? 엊그제 산너머길에서 호랑이가 나왔다던데 오늘은 나가지 마세요.
엄마가 떡을 많이 팔아야 이쁜 내 새끼들 만난 것도 사주고 옷도 사주지.
와, 신난다.
그래 그래. 이 떡 다 팔아서 사올 테니까 사이좋게 놀고 있어.
네.
아, 그리고 엄마 말고는
아무한테도 문 열어주면
안 된다.
그렇지. 그럼 갔다 오마.
다녀오세요. 오빠, 오빠, 우리 술래잡기 하자. 재밌겠다. 형이 술래.
좋았어. 하나, 둘, 셋. 괜찮을까? 찾는다.
이 떡 하나 팔아서 햇님이 옷을 사야지. 이 떡 하나 팔아서 달님이 닭고기 사야지. 예쁜 꽃은 사와서 별님이 신겨줘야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게 무슨 소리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거, 거기 누구 있어요?
바, 바로 우, 우리다.
어머, 귀여운 토끼들이구나.
귀엽다니, 우린 이 숲속을 먹자. 토끼 도적단 예! 우리들이 자꾸 귀엽다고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안 돼요. 무시하면 안 돼요. 이래봬도 우리는 숲속의 토끼 도적단. 떡 하나만 주면은 잡아먹지 않는다. 약속은 꼭 지킨다. 방황하지 않으면 해치지는 않는다. 떡 하나만 주세요. 우리들이 자꾸 귀엽다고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안 돼요. 무시하면 안 돼요. 이래봬도 우리는 숲속의 토끼 도적단.
우리 귀여운 토끼들이 배가 고픈가 보구나. 하지만 이 떡은 우리 햇님이 저번에 사준 떡인데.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우리의 마지막 필살기를 보여줘야겠어. 하나, 둘, 셋. 아이, 떡 하나만 주세요. 네.
에구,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자, 얼른 가야지. 이 떡 하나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토끼야, 또 왔어? 아까 먹었잖아.
어머머, 토끼라니.
이번엔 여우?
그런 저 비린내나는 토끼랑 우린 차원이 틀리지. 우리 이 숲속에서 미모를 맡고 있는 여우 미녀 삼총사. I'm beautiful girl, I'm beautiful girl. 우리는 이 숲속의 미녀 사이야. 귀도 예뻐, 꼬리도 예뻐, 잘록한 이 허리 좀 봐. I'm beautiful girl, I'm beautiful girl. 우리는 이 숲속의 미녀 삼총사야. 그러니까 떡 하나 주면 절대로 안 잡아먹지.
미안하지만 이 떡은 우리 달님이 닭고기 사줄 떡이라 줄 수가 없단다.
아니, 우리 미모가 안 통한단 말이야? 그렇다면 우리의 마지막 필살기를 보여줘야지. 하나, 둘, 셋! 안녕, 잘 먹을게.
어머, 이러다 날 저물겠네. 어서 가야지. 설마 이번엔 호랑이라도 나오려나?
어우.
어머나, 진짜 호, 호, 호랑이?
야, 오케이. 나 혹시 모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자꾸 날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떡 하나 주면은 절대 안 잡아먹는다. 떡 하나 주면은 절대 안 잡아먹는다.
하지만 이 떡은 우리 별님이 꼬신 사줄 떡이에요.
우리 즐거운 맛을 보여줄 때가 됐구나. 얘들아!
예! 어머나! 오빠, 엄마가 왜 이렇게 안 와?
형아, 내가 저기 밖에 마중 나가볼게. 엄마 곧 오실 거야. 여기 형 옆에 꼭 붙어 있어.
얘들아, 엄마 왔다.
어, 엄마! 잠깐만. 목소리가 이상한데?
얘들아, 엄마야. 얼른 문 열어.
우리 엄마 목소리는 그렇게 두껍고 무섭지 않아요.
떡 사세요. 하도 소리를 질렀더니 목소리가 쉬었단다.
그럼 우리 엄마가 매일 부르던 노래 불러보세요.
아, 아, 그거? 이 떡 하나 팔아서 우리 이쁜 새끼들.
잡아! 이 바보!
형, 저 나무 위로 도망가자!
그래.
이 쥐새끼 같은 놈들 어디 숨었어?
대장님, 우물 안에 있는데요.
아니, 어떻게 저 안에 들어갔지?
이 바보.
나무 위에 있었군. 요놈들 잡히기만 해봐라.
정말 바본가 봐. 나무에 참기름을 바르면 될 텐데.
그래? 얼른 참기름 발라.
네. 바보야, 도끼로 찍고 올라오면 되잖아.
아하, 얘들아.
네. 오빠 어떡해. 내가 말해버리는 바람에.
<laughs> 괜찮아, 별아. 울지 마. 형, 우리 이러다 정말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 하느님, 제발 우리 살려주세요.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와!
다리야, 머리야, 꼭 붙들어.
응. 하느님, 하느님, 우리한테도 동아줄을 내려주십시오. 오, 제발.
네.
뭐야, 동아줄이 썩을 때라.
대장님, 대장님이 너무 무거워서 줄이 끊어지려고 합니다.
이러다 다 죽겠어요. 왜 다 죽어? 너희들만 떨어지면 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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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떨어져, 떨어져. 이차, 이차, 살아야 돼. 이차, 이차. 응?
안녕.
호호호. 그렇게 해서 하늘로 올라간 삼남매는 해와 달과 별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단다. 하하하하.
햇님아, 달님아, 별님아, 우리도 너네처럼 꼭 붙어서 사이좋게 지낼게. 이렇게.
자, 박수 주시고요. 오늘 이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친구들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앞으로 만나볼게요.